아들의 여덟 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들의 생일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아들의 관심사나 취향을 고려하여 생일 파티 테마를 선택해보세요. 그의 좋아하는 캐릭터, 동물, 스포츠 등을 이용한 테마는 아들이 흥미를 갖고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테마에 맞는 초대장을 만들어 친구들을 초대하세요. 아들이 직접 초대장을 만들어 친구들에게 전달하는 것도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삼. 생일 파티 장소를 테마에 맞게 장식해보세요. 풍선, 깃발, 테이블보 등을 사용하여 파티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 아들과 친구들을 위한 게임과 활동을 계획해보세요. 야외에서는 경주, 공놀이, 굴놀이 등을 할 수 있고 실내에서는 보드게임, 퀴즈, 추리게임 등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오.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해보세요. 핑거푸드, 피자, 핫도그, 쿠키, 케이크 등을 준비하면 아들과 친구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육. 생일 파티에서는 생일 케이크가 필수입니다. 아들이 원하는 케이크를 선택하거나 그의 관심사에 맞는 모양의 케이크를 만들어 보세요. 칠. 아들이 원하는 선물을 준비해 주어서 그의 특별한 날을 기념해 주세요. 그의 관심사와 취미에 맞는 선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팔. 생일 파티를 기록하기 위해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어보세요. 아들의 웃는 모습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순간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팁들을 참고하여 아들의 생일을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행복한 생일 파티가 되길 바랍니다.